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첫 번째, 지금부터는 모의고사 연습을 충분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개인의 스케줄에 맞추어 마무리 잘하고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실제 시험처럼 시간을 재고 정해진 시간 내 문제 푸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시험장에 가면 긴장을 유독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달력에 체크하며 주기적으로 모의고사 푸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시간 내 문제를 푸는 연습도 할 수 있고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미련 없이 패스하는 연습도 할 수 있어서.
본시험에 앞서 여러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어 실제 시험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지금까지 공부가 덜 된 부분은 쿨하게 버리세요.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되도록이면 모두 공부를 하는 게 좋지만 시험이 약 1개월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는 아는 부분을 더 정확하게 알고 시험장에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모의고사를 응시하다 보면 처음 본 것 같은 유형이 나올 수 있고 왠지 이 부분을 몰라서 불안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공인중개사 시험은 평균 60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고 과목별 40점 이하, 과락만 없으면 되는 시험임을 잊지 말고 생소한 부분은 쿨하게 패스하고 중요한 부분을 정확하게 요령 있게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시험장에 끝까지 가져갈 나만의 암기노트를 만드세요. 지금 이 시점에 웬 암기노트냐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컴퓨터로 예쁘게 타이핑 치고 예쁘게 꾸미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시험장에서 시험 보기 직전까지 마지막으로 보면 좋은 평소에 끝까지 안 외워졌던 부분이나 자꾸 헷갈리는 부분을 나만의 암기노트로 만들어서 끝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험장에 가게 되면 당일 아침 시험장 학교 정문에서 여러 학원에서 학원 홍보하려고 마지막 정리 노트 같은 요약집을 수험생에게 나눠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시험 보기 직전에 그거 보는 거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남이 만들어서 손에 쥐어준 요약 정리집보다는 내가 직접 만든 암기노트를 한 번 더 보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번째, 시험 답안 마킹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리 답안지 마킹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국가시험 OCR 답안 카드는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운로드가 가능하니 모의고사 문제 풀 때 답안지 마킹 연습까지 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참고로 문제를 다 풀고 OCR 마킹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 문제 풀고 마킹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건 어떤 것이 더 효율적이고 이렇게 정해진 방법은 없습니다. 본인에게 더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빨리 풀어서 시간적 여유가 남기 때문에 문제를 다 풀고 나서 한 번에 마킹을 하고 제대로 마킹을 했는지 한 번 더 double checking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정말 이거는 개인의 차이가 크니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이제 강의는 그만 들으셔도 됩니다. 인강수강이라면 기본 강의, 핵심 요약 강의, 기초 강의 등 적어도 시험 과목 전 범위를 3회독 이상은 하셨을 텐데요. 더 이상 남이 얘기하는 강의를 귀로 듣고만 있는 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미처 못 들은 강의가 있어서 지금도 인강을 듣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부분은 과감하게 패스를 하고 아는 부분을 더 확실하고 더 정확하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강을 듣는 것보다는 차라리 기본서를 정독하세요. 저는 인강 수강생이었는데요. 제가 한창 공부를 할 때 인강 교수님께서도 하루에 10시간씩 인강만 보는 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남이 떠드는 것 하루 종일 보고 있는다고 머릿속에 들어오는 건 아니다. 개인 공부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많이 강조를 하셨었어요. 마지막으로 모의고사 연습을 하실 때는 무조건 시간을 재고 푸셔야 합니다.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시간 체크는 정말 중요합니다. 공인중개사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시험은 마찬가지로 시험 종료를 알리는 벨이 울리고 나서도 마킹을 하면 부정행위가 되는데요. 지금까지 합격을 위해 오랜 기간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모르는 문제 하나 잡고 있다가 시간이 초과되어서 미처 전부 마킹을 하지 못하거나 부정행위 처리가 된다면 정말 너무 억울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미리 방지하고자 남은 한 달의 기간 동안에는 시간을 체크하면서 시간 배분 연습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장에 가져갈 시계나 계산기를 미리 준비하셔서 실제 시험처럼 긴장감을 가지고 모의고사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시험과 동일한 시간에 모의고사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좋지만 시간적 여유가 충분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다른 시간대에 모의고사 연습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실제 시험처럼 중간에 멈추지 말고 100분이면 100분 동안 자리에 앉아서 마킹하는 시간까지 시간적 여유가 충분하도록 긴장감을 가지고 모의고사 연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모의고사 응시 후에는 점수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공부가 제대로 된 부분인데 실수를 했거나 정답은 맞았지만 애매하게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해당 파트를 기본서에서 찾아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